지난 주말에 저한테도 이 정유라 채권자한테 연락이 와서 결론적으로 이 정유라가 JTBC 태블릿을 자기에게 담보로 맡겼기 때문에 자기가 한 8억 정도 정유라에게 빌려줬는데 이자까지 합쳐서 한 10억, 10억에서 한 5억 정도 사이로 태블릿 PC를 사가라. 이렇게 저한테 제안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뉴탐사가 이거를 보도를 했어요. 왜냐면 뉴탐사는 저보다 먼저 만났거든요, 이 채권자를. 뉴탐사도 아마 지금 답을 못 내다 보니까 일단 미디어워치나 뉴탐사가 10억을 돈이 있을 리가 없고, 제가 이 채권자한테 얘기했지만은 이거는 경우가 안 맞는다. 이 태블릿 PC를 반환 소송에서 이기도록 해준 게 미디어워치예요. 미디어워치가 변호사 비용 다 대고, 그리고 이동환 변호사가 변호사 비용을 또 제가 싸게 했기 때문에 쉽게 얘기하면 이동환 변호사하고 미디어워치가 반반씩 낸 거예요, 변호사 비용을. 왜 최순실에서 10만 원도 안 냈단 말이야, 정유라는. 그래서 이동환 변호사 미디어워치가 반반씩 내서, 그리고 모든 이 법률서류 작업은 다 미디어워치 쪽과 이동환 변호사가 알아서 했습니다. 우리가 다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이겨서 태블릿 PC를 반환받았는데, 그거는 전제는 최순실이 태블릿 PC가 내 거니까 내가 가져가서 팔아먹겠다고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재판부에다가 내 거 아니지만 검찰이 내 거라고 뒤집어 씌웠기 때문에 내가 가져가서 검증을 하고, 검증을 해서 남의 거라고 밝혀주겠다. 그렇게 해서 가져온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근데 이걸 팔아먹어버리면은 내 거라는 게 인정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남의 거야, 남의 거. 지금 JTBC 태블릿 누구 거라고 얘기했습니까, 우리가? 김한수 거잖아요. 김한수 거를 왜 팔아먹습니까? 제 거 아니라면서. 그러니까 나는 이게 이 채권자들을 제가 욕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사람들도 정유라에게 사기당한 사람이야. 그래서 정유라를 고소하니 뭐니 그러고 있는데, 오랫동안 알았대요, 최순실 정유라를. 그래서 안 돼가지고 이 임시방편으로 돈을 빌려주다 빌려주다 보니까 계속 빌려가지고 10억이 넘어갔다. 이렇게 된 거니까. 그래서 정유라한테 돈을 갚으라 그랬더니 태블릿 PC를 던져주면서 이거 팔아서 니네가 가져가라 이랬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최순실이 써준 위임장을 채권자한테 넘긴다 그러는데, 최순실이 정유라한테 이 태블릿 PC 위임장을 써준 거는 태블릿 PC를 최순실이 직접 검찰 가서 못 가져오니까 네가 대신 갖고 가서 보관하라는 얘기지 이걸 팔아먹으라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이거는 사실은 법적 증거가 다 있죠. 최순실의 변호사인 이동환 변호사가 끊임없이 최순실 거 아니라고 주장했기 때문에 자기 거 아닌 거를 팔아먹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건 절도가 되는 거죠, 절도가. 그러니까 이거는 채권자들이 담보를 저거를 갖고서 하면 안 돼요. 제가 볼 때는 법적으로 잘못돼 있어요, 이거는.
그리고 최순실한테 제가 이제 편지를 보냈는데 내가 이 내용 가지고 다른 방법으로 채권자들에게 설명해야지 이 증거인 태블릿 PC를 저 사람들에게 팔아먹으면 어떡하냐. 그럼 이제 끝나는 거 아니냐, 태블릿 PC는 검증이. 이렇게 정리가 돼야 되는 상황이죠. 정리가 돼야 되는 상황이고, 제가 채권자한테 제안을 하는 방식은, 자, 최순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중앙일보하고 SKT에다가 당연히 우리는 손배 청구 들어갑니다. 그리고 최순실은 실제로 재산을 뺏겼잖아요. 미승빌딩이라고 압구정동에 300억대 빌딩을 뺏기지 않았습니까? 재심을 통해서 그 빌딩도 찾아야 되고, 그거를 국가를 대상으로 할 수 있지만은 태블릿 조작을 밝혀내면은 이 조작에 참여한 SKT와 중앙일보 미디어 그룹에다가 청구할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해서 최순실의 재산을 돌려받아서 그 안에서 10억을 갚아야 되는 거지. 결정적인 이 사건의 증거인 태블릿을 갖고 있으면서 그걸 검증할 권리와 의무가 있는 미디어 책을 10억에 주고 사서 가져온다. 이거는 안 돼요. 이거는 모금을 할 수도 없고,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 우리가 태블릿을 받아와서 포렌식하는 비용은 모금할 수 있지만은 저건 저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거. 근데 다만 내가 이 얘기는 했어요. 이걸 내가 당신들에게 채무를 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당신들이 손해를 보면서 태블릿 PC를 제대로 보관해서 검증할 수 있게 넘겨주면 우리는 그 태블릿 가지고 전 세계에 이제 책을 낼 거 아니냐. 그럼 책을 내면은 그 책 수익 내에서 우리가 당신들에게 일정한 기여를 할 수 있을 거다. 근데 그게 당신들과 나와의 채무채권 관계는 아니다. 내가 고마운 마음에 선의로 할 수 있고, 최순실은 채무채권 관계자예요. 최순실은 재산을 확보하게 되면은 당연히 갚아야 되는 거죠, 10억을. 그래서 이 채권자들과 최순실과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게 맞지 않겠냐. 그러니까 최순실은 재산을 환수하게 되면은 갚는다는 각서를 쓰고, 미디어워치는 각서 쓸 거 없이 이걸 컨텐츠로 우리가 밝혀내서 전 세계에 팔게 되면은 그때 우리가 성의 표시를 하겠다. 이렇게 해서 당장 일단 이거는 검증을 해서 진실을 밝혀야지 의미가 있지. 어? 이거 지금 지구 이거, 자, 이거는 뉴탐사가 가져가든 누가 가져가든 아무 의미가 없어요. 미디어워치로 오지 않으면 이거는 검증을 못해요, 누구든지. 근데 지금 이 강진구 기자도 이 채권자한테 얘기한 게, 이걸 만약에 윤석열 한동훈이나 최태원 쪽이나 홍석현 쪽에서 사람을 사가지고 갖다 버리면 어떡할 거냐.
그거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러면? 그렇게 돼버리면은 저는 이 사람들 다 증거인멸로 다 처벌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간 놈이나 판 놈이나 정유라까지 싹 다 이거 증거인멸로 다 구속시킬 수밖에 없어요. 뭐 윤석열은 어차피 끝장낼 거니까 그 다음에 이 정리할 때 이거와 관계돼서 팔아먹은 사람들 싹 다 구속시킬 수밖에 없어요. 더불어 이것까지 정유라 핸드폰 3개까지 매물로 나왔던데 이게 뭐 하는 짓들입니까? 아니 정유라 핸드폰을 갖고 경매를 붙여요? 옥션으로 이거 사가라고? 아이 장시호 핸드폰. 어? 아 이것도 남의 핸드폰 아니야, 남의 핸드폰. 장시호 핸드폰을 서비스로 태블릿 하나 사가면은 장시호 핸드폰 서비스로 3개를 드립니다. 이거 뭐 하는 작자들입니까 이거? 이거 절도지 절도. 이거를 사고 팔면요 이건 절도로 윤석열이가 구속 안 시키나 이거? 아니 이걸 어떻게 사고 파냐고 남의 거를. 참 태블릿 PC야. <clears throat> 일단 법적으로 최순실에게 검증 권한 줬으니까 그렇지만은 이거는 그냥 장시호 핸드폰이라고 이거를 지금 옥션에 내놔가지고 태블릿 10억 가지고 사가면 이거 3개 보너스 드립니다. 이런 짓거리 안 돼요. 위험해. 이거 지금 윤석열 한동훈이 노리고 있는데 이거 예를 들면 내가 샀다 칩시다. 이거 내가 샀다고 이거를. 이거 제가 구속 안 당했습니까? 이거 샀다가? 이게 정당성이 있으려면 이거 팔아먹으면 안 되고 이거 언론사에 제보해가지고 이걸 제보해서 이것도 정말 잘 처리해야 되는 거야. 이거 직접 열어서 포렌식을 해버리면요. 이거 개인정보 침해되는 거. 그러니까 지난번에 태블릿 PC, JTBC 한 짓거리가 그거지 않습니까? 지네들 검찰에 안 넘기고 그냥 다 해먹었지 않습니까? 지들이. 검찰하고 짝짝 내는 거렇지만은 이거를 직접 열어서 포렌식 하면 안 돼요. 제가 볼 때 이거는 만약에 이 가지고 있는 쪽이 이 채권자들이잖아요. 이거 공수처로 넘겨줘야 돼요. 지금 공수처가 정유라 지금 수사하지 않습니까? 이거. 이 핸드폰 3개는 이거는 즉각적으로 공수처에 이미 제출을 해주는 게 맞죠. 이거. 이런 막 불법을 저지르면서 지금 막 돈 거래가 얽히고 이거 큰일 났어요. 지금 이거. 그래서 이거를 팔려고 지금 어디로 협력하고 있었냐. 뉴탐사하고 송영길 대표 쪽 그리고 전광훈 목사 쪽 여기 막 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오늘 최순실한테 편지 쓰면서 이왕 당신들이 이 팔아먹으려고 접촉을 했으니까 이거 무조건 정유라 잘못입니다. 이거 채권자들한테 뭐라 그럴 게 아니에요. 정유라 잘못인데 이왕 접촉을 했으니까 그러면 뉴탐사, 송영길 대표 소나무당, 전광훈 자유통일당, 그리고 내가 신혜식 대표하고 지금 상의를 하고 있거든요. 문제 신혜식, 그죠? 원래 있었던 우리 좌우통합연대 안진걸하고 우리 팀이 있는데 좌우 지식인들 한 100여 명 모아서 공동검증단을 꾸립시다. 그럼 최순실도 이거를 그냥 지금 당장 이 위험하니까 이 태블릿 PC를 지금 홍석현이나 최태원이가 가져갈 수 있잖아요. 이걸 빨리 전광훈이나 송영길 대표 쪽으로 주도록 정유라하고 채권자를 설득해야 되는 거예요. 최순실 씨가. 일단 글로 가야지 안전하잖아요. 일단은. 저 아니면 미디어워치를 가져오든지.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걸 갖고 아까 말한 대로 보수 진보 촛불 태극기 지식인 100여 명을 구성해서 진실규명단을 꾸려서 포렌식을 해가지고 밝히고 가급적 제2 태블릿 PC까지 다 같이 공동 대응하는 그런 기회로 삼겠다는 겁니다. 지금 이거서 이 정유라 이 진짜 자기 어머니의 누명을 풀 수 있는 유일한 증거를 10억에 팔아먹고 룰랄라 도망다녀? 아니 채권자가 돈 갚으라 그러면은 없다고 버티면 되지 태블릿 PC를 왜 갖다 주냐고 거기다가 왜 갖다 주냐고 이거. 니네 어머니 것도 아닌데 김한수 거라고 그러고 있었는데 다행히 채권자도 그렇게 경우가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한테 이런 얘기 하는 거 되게 미안하게 생각하더라고. 이게 지금 이 정당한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게 우리가 또 하나 짚어야 될 거는 자, 각종 재판에서 지금 검찰이 태블릿 PC 복사 파일을 갖고 있어요. 두 개나 갖고 있어요. 두 개나. 우리가 그걸 그렇게 내놓으라고 내놓으라고 8년 동안 했는데 자, 지난번 재판에서 태블릿 이미징 파일 열람복서는 공판 검사처조차 제출 명령에 큰 무리가 없다고 미디어워치 신청에 동의했는데 이태우 재판장은 검찰에게 주지 말라고 방해하고 나섰습니다. 이게 벌써 두 번째야, 내 재판에서. 공판검사가 주라 그랬는데 판사가 주지 말라고 막은 게 두 번째인데 이거 변호사들 다 물어보세요. 이런 일이 있는 경우가 있는지. 지금 무슨 애완견 언론, 애완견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윤석열이의 이 기쁨 좋아나 이거 완전히 이 걸레들이야. 윤석열의 걸레들이야. 이 재판장들은. 어떻게 검찰이 주겠다는 거를 가로막아. 윤석열의 걸레들이 아니면은. 윤석열의 그 더러운 범죄를 지워주려는 걸레들이라니까 재판만. 자, 그러면은 원래는 이미 8년 전에 우리한테 들어왔어야 될 증거예요. 저거는. 8년 전에 나왔어야 될 증거를 윤석열의 창녀 걸레들이 막아버리니까 장외시장에서 10억에 거래가 되는 거야. 어?
<clears throat> 아니, 우리가 형사재판하고 있지 않습니까? 형사재판할 때 명예회복을 해야 되는 당사자는 저지만 국가도요, 명예회복을 위한 수단을 제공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이게 대표적으로 저는 증거들입니다. 내가 명예회복을 할 때 필요한 증거들을 국가가 갖고 있잖아요. 예를 들면 태블릿 PC도 갖고 있었고 지금 줬지만은 이미징 파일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나한테 줬으면 이미 게임 끝났고, 그러면 저게 왜 지금 10억에 왔다 갔다 하냐고요. 한마디로 저 증거가 10억 가치로 튀어버린 거는 윤석열의 걸레들이 이거를 은폐하고 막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우리는 저 민사재판하고 형사재판 등등에 제출명령 내려라. 최순실이나 정유라나 채권자한테 제출명령 내려서 받아서 증거로 써야 되는데, 국민의 그 누명을 벗길 수 있는 증거를 왜 10억을 주고 사야 됩니까? 증거를. 갖고 있는 건데, 국가가 갖고 있었던 건데. 이것도 나중에 윤석열 정권 뒤에 검찰 재판부 정말 다 죽을 각오 해야 될 거야, 이것들 지금. 그리고 공수처는 지금 당장 저거 압수해야 돼요. 공수처는 당장 압수시켜야 돼요, 저거. 이것들 안 한다. 이거 지금 6월 안에 이런 작업들 안 하면요, 나중에 이거 싹 다 특별법에 해가지고 엄중한 처벌을 해야 됩니다, 이거.